지도 위에서조차 잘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점. 유럽의 서쪽 강대국들 틈바구니에 자리 잡은 인구 이십만의 초미니 국가. 천구백오십 년 당시 룩셈부르크는 자체적인 군대조차 제대로 갖추지 못한 말 그대로 세상에서 가장 작은 나라였습니다. 그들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디에 있는지조차 몰랐습니다. 지도책을 펴고 한참을 찾아야 겨우 발견할 수 있었던 지구 반대편의 낯설고 작은 나라. 하지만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반도에 전쟁의 포화가 휩쓸고 지나갔을 때 이 작은 나라는 전 세계 그 어떤 나라보다 위대하고 용기 있는 결단을 내립니다. 자신의 나라를 지키기에도 벅찼던 그 병력 규모로 그들은 대한민국을 돕기 위해 일어섰습니다. 누군가는 무모하다 했고 누군가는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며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말했습니다. 자유는 크기가 아니라 의지로 지키는 것이다. 오늘 지구촌 감동에서는 한국 전쟁 참전국 중 인구 대비 가장 많은 젊은이들을 파병하며 피로 맺어진 형제애를 보여준 룩셈부르크의 위대한 용기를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잊혀가는 전쟁의 기억 속에서 다시 피어나는 그들의 숭고한 희생을 만나보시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세상의 온기를 전하는 따뜻한 이야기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의 겨울, 한반도는 그야말로 얼어붙은 지옥과도 같았습니다. 영하 삼십 도를 오르내리는 혹한의 추위, 찢어진 군복 사이로 파고드는 칼바람, 그리고 언제 어디서 날아올지 모르는 포탄의 공포. 당시 대한민국은 풍전등화의 위기였습니다. 유엔의 깃발 아래 전 세계 열여섯 개국이 전투병력을 파견했지만 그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깃발이 있었습니다. 붉은색, 흰색, 하늘색 가로 줄무늬. 바로 룩셈부르크의 국기였습니다. 당시 룩셈부르크의 상황을 잠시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차 대전의 상처가 채 아물지도 않았던 유럽의 소국. 전체 군 병력이 고작 이천 명 남짓에 불과했던 나라였습니다. 의무 복무도 아닌 전원이 자원병으로 구성된 군대였습니다. 그런데 한국 전쟁 발발 소식이 전해지자 룩셈부르크 의회는 만장일치로 파병을 결정합니다.
침략당한 약소국의 고통을 외면한다면 우리 또한 언젠가 외면당할 것이다. 그들의 명분은 단순하지만 묵직했습니다. 그렇게 모집된 일 차 파병소대 마흔네 명. 그들은 국가 전체 군 병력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정예 요원들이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갓 결혼한 새신랑도 있었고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뛰쳐나온 대학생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룩셈부르크 대공의 아들인 샤를 왕자까지 참전을 자원하려 했을 정도로 그들의 열기는 뜨거웠습니다. 그들은 벨기에 대대와 통합되어 부산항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 부산에 도착했을 때 그들을 맞이한 것은 낯선 동양의 항구 냄새와 피란민들의 절박한 눈빛이었습니다. 화려한 환영 인파는 없었습니다. 오직 살려달라는 눈빛, 배고픔에 지친 아이들의 울음소리만이 그들을 반겼습니다. 룩셈부르크 소대원들은 곧바로 최전방으로 투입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임무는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임진강변, 그 차가운 강물 위로 쏟아지는 중공군의 인해 전술. 수적 열세는 비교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마흔네 명의 소대원이 수천 명의 적을 마주해야 하는 상황. 마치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룩셈부르크 병사들은 자신들의 키보다 깊게 참호를 파고 그 안에서 서로의 체온에 의지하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죽더라도 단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는다. 조셉바그너 소대장의 외침은 꽁꽁 얼어붙은 임진강의 얼음장보다 더 단단했습니다. 그들은 낮에는 적의 포격과 싸우고 밤에는 살을 에는 추위와 싸워야 했습니다. 보급품이 끊겨 며칠을 굶기도 했고 동상으로 발가락이 썩어 들어가는 고통을 참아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이 가진 건빵 한 조각을 지나가는 한국인 고아들에게 나누어주며 서툰 한국어로 괜찮아, 괜찮아를 연발했습니다. 가장 치열했던 전투 중 하나인 학당리 전투. 천구백오십일 년 시월 룩셈부르크 소대는 중공군의 대규모 공세에 포위되었습니다. 사방에서 적들이 개미떼처럼 밀려왔습니다. 통신마저 두절된 절체절명의 위기. 탄약은 바닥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병사가 참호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부상당해 쓰러진 한국군 병사를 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빗발치는 총탄 속에서 그는 자신의 몸을 던져 한국군을 끌어안고 참호로 굴러들어왔습니다. 그 병사의 이름은 로제. 그는 피를 흘리면서도 웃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형제잖아. 형제는 버리는 게 아니야. 그 말 한마디가 소대 전체를 깨웠습니다. 마흔네 명의 용사들은 마치 사백 명, 아니 사천 명처럼 싸웠습니다. 기관총 총신이 붉게 달아오를 때까지 사격을 멈추지 않았고 총알이 떨어지면 개머리판을 휘두르며 육탄전을 벌였습니다. 그들의 처절한 저항에 압도된 중공군은 결국 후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적이었습니다. 가장 작은 나라의 군대가 거대한 대륙의 파도를 막아낸 것입니다. 이 전투에서 룩셈부르크군은 단 한 명의 전사자도 내지 않는 기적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전쟁 기간 전체를 통틀어 두 명의 전사자와 열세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전체 파병 인원 여든다섯 명 누적 중 열다섯 명이 피를 흘린 것입니다. 비율로 따지면 십칠 퍼센트가 넘는 참전국 중 가장 높은 사상률이었습니다. 그만큼 그들은 가장 위험한 곳, 가장 치열한 곳에 항상 서 있었습니다. 그들이 흘린 피는 결코 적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피는 임진강에 흘러 오늘날 우리가 딛고 선 이 자유의 땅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그들은 고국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한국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지금 룩셈부르크에는 한국전 참전 용사 광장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칠십여 년 전 낯선 땅에서 청춘을 바쳤던 노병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제는 백발이 성성한 할아버지가 되었거나 이미 세상을 떠난 그들. 하지만 그들의 후손들은 여전히 할아버지의 훈장을 자랑스럽게 가슴에 달고 매년 한국을 방문합니다. 올해 초 룩셈부르크의 한 요양병원에서 만난 참전 용사의 마지막 인터뷰가 현지 언론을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산소호흡기에 의지한 채 가쁜 숨을 몰아쉬던 그는 떨리는 손으로 빛바랜 사진 한 장을 꺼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한국의 어느 시골 마을에서 꼬마 아이와 함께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은 그 작은 나라를 지키러 갔던 거야. 지금의 한국을 보게. 그들이 보여준 기적은 내 훈장보다 더 빛나. 그는 눈물을 글썽이며 한국어로 더듬더듬 말했습니다. 사랑해요, 코리아. 대한민국은 그 은혜를 잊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이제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가 되었고, 룩셈부르크와는 철강, 금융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긴밀한 경제 협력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번영과 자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의 눈부신 가을 하늘은 그냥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름도 몰랐던 나라를 위해 지도 위에 작은 점 같았던 나라에서 날아온 그들의 거대한 용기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룩셈부르크의 참전비에는 이런 글귀가 적혀 있습니다. 자유를 위해 싸운 이들에게 잊혀짐이란 없다. 오늘 우리가 룩셈부르크라는 나라를 기억해야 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들이 우리를 도왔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 국경을 넘는 인간애가 무엇인지를 몸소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강대국의 논리가 지배하는 냉혹한 국제사회에서 작지만 결코 약하지 않았던 그들의 정의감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전쟁과 갈등이 끊이지 않는 지금의 지구촌에서 룩셈부르크가 보여준 그 순수한 헌신이야말로 우리가 회복해야 할 진정한 인류애가 아닐까요? 여러분, 혹시 유럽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화려한 파리나 로마도 좋지만 잠시 룩셈부르크에 들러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그곳의 참전비를 찾아 잠시 고개를 숙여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당신들의 용기 덕분에 오늘의 우리가 있습니다라고요. 크기는 작았지만 그 누구보다 큰 마음을 가졌던 영웅들. 그들의 이야기를 기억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보답일 것입니다. 가장 작지만 가장 위대했던 친구, 룩셈부르크. 오늘 밤 저 밤하늘에 뜬 별들 중 하나는 아마도 먼저 떠난 룩셈부르크 용사들이 우리를 내려다보는 눈빛일지도 모릅니다. 국경과 인종을 넘어선 그들의 뜨거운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 또한 누군가에게 기꺼이 손을 내밀 수 있는 따뜻한 용기를 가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지구촌 곳곳에 숨겨진 감동 이야기를 찾아 전해드리는 지구촌 감동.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